삼 세트 이 대 영입니다. 이제 이 대 영에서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 소프트클랜 세 번째 주자 스테이시아 선수, 그리고 엔타로 연합에서는 현재 이 킬의 쇼크 선수. 우리 다음 선수가 누구지? 제나였나? 마키? 누구였더라? 탐사정. 이거는 아, 그냥 돌아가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가는 거네요, 동선이. <laughs> 얘도 그렇게 뭐, 딱 보니까 돌아가는 것처럼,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지, 내 눈에는. 일단은 뒷마당을 먹었어요. 그리고 해병에게 목숨이 위태위태한 탐사정입니다. 자, 병영 더블, 관문 더블. 이번엔 좀 이길 수 있겠죠? 같은 마스터인데. 그리고 군수공장 원원원이네요. 지금 반응로 올라가고요. 다크 지금 닥시 말하는 거잖아. 에스티엠씨 갔는데 지금 몇 주째 접속 안, 한 달 넘게 접속 안 하는 것 같던데. 얘 숨어있다. 시야에 안 들어오나? 그렇죠. 귤조스님 우리 클럽 와서 아니다 씨 오면 <laughs> 닥시 다시 좀 데려오면 좋겠네.
아, 이거 오래, 오래 걸리네요, 깨는데. 자극제 해병은 허리만 돌리면 일꾼이든 뭐 저글링이든 건물이든 다 녹아내리는 것 같던데. 초반 해병은 약하네, 확실히. 공학연구소. 그리고 이거는 분열기죠? 분열기겠죠? 거신이 아니라 분광분열기. 그렇죠, 분광분열기. 얼마 전 거시, 그 클랜전에서 이 스테이시아 선수는 불사도를 사용했었거든요. 오늘은 좀 다른 조합이네요. 불사도를 사용해서 패배를 했습니다. 그때도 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패배를 했거든요. 어이, 잠깐만. 어, 어디지, 어디지, 어디지? 어휴, 왜 못 봤지? <laughs> 아니, 십오 킬은 좀 아니잖아. 지뢰 두 방이야. 한 놈 칠 킬, 얘가 팔 킬. 야, 자, 복수 사 킬. 아이씨, 지뢰보다 훨씬 약하네, 분열기가. 잠깐만, 또 터졌는데. 총 십칠 킬 당했습니다. 아이씨. 자, 보자마자 지금 포탑 짓고 있죠. 이제 수비하는데 돈 좀 써도 내가 유리, 불리하지 않다 이거예요 지금. 그리고 분열기 어디 갔나요? 아, 왜 이까지 왔지 얘는? 에프 이 눌렀네 보니까. 이까지 온 건. 자, 아니, 무슨 소리지? 게임에서의 트리만 소리, 트르만 소리가 나지. 아, 내리려고 했는데 안 내려졌어 방금. 자, 이번엔 내리고, 오, 딱. 자, 삼 킬. 그리고 일꾼 조금씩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리플 거신 조합이네요. 테란은 반응로가 아닌 기술실이 좀 필요하겠죠, 거신 조합에서는.
오면 죽는다 식으로 이제 지뢰까지 박아놨습니다. 일로. 자, 이 지뢰 박았는데 절로 가는 건 아니겠죠. 아, 방향을 틀었어 이번에는. 가다 만날라. 자, 내려, 해병 내려야죠. 아, 아니다, 아니다. 편파에서 해야 되는데. 분열기가 따라가네요. 뭐지 이거? 아, 도망간다. 이제 의료선이 쫓아가네요. 지뢰 있거든요. 지뢰 투하고 지뢰가 양념하고 포탑이 때리면 끝나겠는데. <laughs> 도망 갈 데가 없어요 지금. 아, 터졌어요. 의료선 두 개 오는 건 알고 있거든요. 자, 의료선 두 개 분량. 일단 정면은 수비가 돼요. 근데 뒷마당 쪽. 자, 반응만 좋으면 막을 수 있어요. 아이, 추적자 거신같이 생겼네. 전멸 안 됐죠. 공명 발포도 안 됐습니다. 자, 황혼에 안 올라갔나요? 아, 이제 올라가네요. 뒷마당 반응은 괜찮아요. 자, 수비 괜찮습니다. 잠시만요. 아니, 귤주스님 내가 못 본 걸 보는데 거신 터졌나요? 자, 테란 진출. 이거를 막을 수가 있을까? 네. 줄이 길어요. 꽤 길어요. 근데 테란은 이제 트리플이 올라가거든요. 이거 시간 벌면 조금, 아, 역장 쓰고 반응 잘함. 아, 이거는 거신의 머리에 지뢰까지 떨어뜨리고 힘들겠네요, 막기가. 아, 지게 로봇까지. 지지.